이거 왜 이렇게 딱딱해 오늘은? <laughs> 이러지 아니었어요? 아, 어제보다 좀 딱딱하다. <laughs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세돌 구단의 후배 기사, 바둑 프로 기사 송규상 칠 단입니다. 어떻게 이세돌 구단이 탈락했는지 좀 보면서 리뷰해보는 영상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신 발언 하나 하자면 최현준 씨가 감옥동에서 데스매치라고 하나요? 그 마지막에서 그, 그 물에 이렇게 막 물 잠겨져 있는 와중에서 그 맞추는 거 있잖아요. 저 거기서 일단 팬이 됐습니다. 네, 참고하시라고.
십 번 전장에 이세돌 씨가 최현준 씨에 의해 사망했습니다. 십 번 전장에 이세돌 씨가 최현준 씨에 의해 사망했습니다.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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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된 거예요?
뭐야? 갑자기 왜 죽었어? 이렇게 죽은 거야? 뭐 시작했는데 이미 죽었는데? 뭐야 이게? 이제 막 시작한 지 몇 분 됐어? 이제 좀 십 분 넘은 것 같은데? 왜 죽은 거야?
어, 어떻게 된 거예요?
저게 어떻게 가능한 거야?
이세돌 씨가 보유한 피스와 특수무기 카드를 전리품으로 획득합니다.
왜?
이세돌 씨, 피스와 카드를 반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야, 아, 됐다.
이렇게 떨어진 거야 그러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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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봐봐. 아, 미쳤다. 자, 어딨어? 전장은 이중 실선으로 표시돼 있지.
전장은 이중 실선으로 표시되어 있으며
여기 두 개가 전장이야. 전장은 실선이야. 여기도 있지만 여기도 전장이었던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지금 여기를 치면 죽는 거야. 와, 씨, 미쳤어.
지금 십 번, 십일 번을 치면 죽는 거잖아.
아, 미치겠다.
플레이어들은 전장에 있는 공격 대상을 공격할 수 있고 전장은 이중 실선으로 되어 있습니다. 즉 플레이어 순서표 가장 마지막 두 칸은 사실 또 다른 전장이었고 그것을 하트로 표시된 승점만큼 공격하면 해당 플레이어가 가지고 있는 전리품의 피스와 무기들을 모두 가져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.
아...
일 라운드부터 지금까지 십 번, 십일 번 위치에 있던 모든 플레이어들은 단검 한 번에 죽을 수도 있었던 것이죠.
이세돌 씨가 보유한 피스를 모두 잃었습니다. 이로써 이세돌 씨는 데블스 플랜의 네 번째 탈락자가 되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이세돌 씨는 이곳을 떠나주시기 바랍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아 진짜 미안, 미안해.
아이고, 수고해.
오늘 뭐 하셨어요?
아, 피곤하다. <laughs> 어, 일단 솔직히 말씀드리면 후련한 느낌이고요. 경험 쌓고 게임을 즐기러 왔는데 그런 좋은 기억들 많이 갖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고, 좀 아쉬운 거는 실패를 하더라도 저는 저희 히든 들어가고 싶었어요. 진짜로. 실패를 하더라도요. 제가 아 이건 내가 그럼 내가 무조건 갈게 이렇게 하지 못했던 거, 그런 게 좀 아쉽네요. 감사합니다.
마지막 말씀까지 너무 뭐 이거 죽진 않으셨지만 여기 이 게임에서 어찌됐든 좀 죽은 거니까 탈락이니까 유언마저 멋있어. 아, 근데 이 게임이 이거 파악하기 너무 어려웠다. 이거 엄청나게 자세하게 게임 룰 같은 걸 읽어놨어야 되네. 이거 엄청 어려운 상황이었네, 이걸 알아차리기가. 죄송한데 최현준 씨 팬이었는데 안티 아, <laughs> 아, 왜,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어쨌든 이세돌. 아, 그래도 영광스러운 죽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정도면 사실 그냥 본인만의 플레이를 마음껏 펼치다가 가셨기 때문에 엄청나게 크게 큰 아쉬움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이세돌 구단과 연맹이었던, 뭐 연맹 아닌 연맹이었던 저스틴 씨가 좀 여기서는 좀 멋지게 좀 복수를 해줬으면 좋겠네요. 좀 이세돌 구단의 탈락이 아직까지 좀 여운에 가시지 않습니다. 근데 약간 솔직히 말해서 약간 이해가 안 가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있어. 왜 피스를 줄까? 이 부분 약간 이해가 안 가요. 나, 내가 플레이어면 절대 피스를 안 줄 것 같은데 왜 피스를 왜 돕지? 남, 남을 도와주지? 내가 플레이어면 절대 피스를 안 줄 것 같은데 뭐 누가 잘했든 못했든 간에 피스는 자기의 약간 목숨 같은 건데 그걸 나눠준다. 이미지 챙기나? <laughs> 전 잘 모르겠습니다. 봐봐, 이세돌 사장님 생각해봐. 피스를 주긴 뭘 줘. 그때 하나 못 따가지고 엄청 억울해하셨는데.
이거 근데 우유랑 안 먹으면 우유, 근데 우유에 적셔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?
이거 왜 이렇게 딱딱해요 오늘은?
어떻게 비주얼은 업그레이드
<laughs>
이게 업그레이드가 맞아?
아, 너무 귀여워. 이거 왜 이렇게 딱딱해 오늘은? <laughs> 이세돌 아니었어요? 아, 어제보다 좀 딱딱하다.
근데 어저께 진짜 배신했잖아요.
<laughs>
아니,
근데 어저께는 진짜 배신했잖아요. <laughs> 이쯤 하고 저는 이거 죄송한데 이세돌 구단이 안 나와가지고 더 보기 좀 그렇고, 생각해보면은 일찍 알 수 있었던 포인트인 것 같은데 막상 오히려 너무 늦게 한 것 같아. 이, 여기 있는 사람들이 조금만 읽어보면 사실 너무 위아래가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사실 충분히 알 수 있었던 포인트였던 것 같은데, 그러면 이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연합이 엄청 유리하네. 하트가, 하트 수가 일단 조절할 수 있으니까 팀들끼리. 아니, 연합하면 오히려 자기들끼리 그 붙을 수도 있네. 오히려 혼자가 낫나? 아, 엄청 어려운 게임이었구나. 하, 근데 이걸 너무 늦게 하셨다 다. 이세돌 구단의 탈락을 예측을 했다기보다는 내가 말했던 건 그런 거지. 약간 연합을 잘 많이 안 하실 것 같은 스타일이니까. 워낙 바둑도 일대 일 대일로 두는 게임이기 때문에 일 대일에 익숙해. 우리들은 일 대일 익숙해서 막 남들이랑 같이 뭘 해서 이렇게 꾸려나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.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냥 이제 이게 너무 익숙하니까. 아쉽네요, 이세돌 사모님. 근데 그래도 충분히 잘 싸우셨어. 어, 충분히 잘 싸우셨고, 감옥룸에서 했던 그런 매치 같은 거는 승부사다운 기질을 보여주셔가지고 어, 너무 그래도 저는 재밌게 봤는데, 아, 이 팬으로서 이게 탈락하니까 아쉬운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세돌 구단이 벽바둑 뒀으면 난리 났지. 그러니까 뭐 일단 바둑을 뒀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엄청 좋을 거란 말이지. 일단 일 대일에 너무 강하시니까, 그리고 약간 그런 바둑이란 게임과 벽바둑이 승리하는 추구 방식이 너무 비슷하니까, 둘 다 집이 많아야 이긴 게임이기 때문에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이세돌 대신 벽바둑을 해보는 걸로.
내가? 벽바둑을 한다고 내가?
바둑 프로기사인 너가 벽바둑을 한다면?
갑자기? 네, 벽바둑 프로 칠 단 송규상입니다. <laughs> 바둑 프로기사가 피디를 아주 그냥 손목 비틀게 하는 그런 방송이 되겠습니다.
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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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이 없습니다. 포탑 대신 아닙니까? 보이 집 짓는 거?
여길 보이게 해주시죠.
활용을 못하지 돌을. 아 어렵다. 나보다 센 거 같아. 피디가 나왔어. 존나 좀 이상해.